안녕하십니까. 독해비법의 이영재 교수입니다. 반갑습니다. 12시간 영문법 비법을 통해서 저희는 영어의 문장의 기본적인 원리를 알았죠. 그리고 나서 해석 스킬의 비법을 통해서 해석이 어떻게 되는지, 그리고 각각의 섹션별로의 구문 독해를 통해서 주어와 동사와 목적어, 주어, 동사 이런 오형식의 관계를 철저하게 분석을 하고 난 다음에 이제 실전을 통해서 실전 문법까지가 배양이 됐죠. 이제는 마지막에 영어의 꽃이라는 독해 지문을 통해서 우리가 저자가 원하는 주제가 뭐고 제목이 뭐고 요지가 어떤 건지, 그리고 어떻게 이 문장의 빈칸 추론을 해나가야 되는지에 대한 각각의 섹션들을 공부할 겁니다. 이 섹션에서는 grammar를 통해서 충분하게 저희가 문장의 구조를 분석했고 어떻게 글이 생겼는지를 알았기 때문에 철저하게 이 부분에서는 grammar를 좀 배제하고요. Reading과 scanning과 skimming을 통해서 어떻게 빠르게 좀 더 문장을 풀어갈 수 있고 좀 더 쉽게 우리가 문장을 접근할 수 있는지의 방식에 대해서 초점을 두고 강의를 하겠습니다. 자, 그럼 첫 번째 뭡니까? 주제네요. 기본적으로 우리가 주제는 두 가지씩의 주제가 나와 있어요. 그런데 시험 문장은 주제를 두 가지씩에 두면 우리가 굉장히 어떻게 빨리 풀어버린단 말이지. 그러니까 두 가지씩에 잘 안 두고 어디에 둔다? 미괄식이나 중괄식에 둔다. 혹자는 어떻게 양괄식에 두기도 합니다. 그렇지만 주제 문장을 풀어갈 때는 우리가 연결사에서 중점을 두고 꼭 핵심 포인트는 준다 라는 겁니다. 자, 이 문장도 한번 읽어보고, 일단은 읽어보고 우리가 어디서 주제를 찾는가 워밍업을 한번 해봅시다. 자, 몸 푸시고요. 자, 시작합니다. 자, 알버트 컴퍼트. 알버트 칸터버리라는 사람은요, loved good classic literature, 고전 문학을 굉장히 좋아했네요. But 그렇지만 he couldn't get his own children. 그는 그의 아들들이 to read it. 자, 그것을 읽게끔 할 수 없었습니다. 자기는 굉장히 고전 문학을 좋아했지만 애들한테는 어떻게 익힐 수 있었다 없었다? 읽게끔 할 수가 없었다는 거죠. 자, 뭔가에 대한 주제 전환이 나왔다. 고전 문학을 좋아했지만 애들은 익힐 수 없었다. 그래서 자, 애들은 부연 설명이 나오네요. They preferred comic book. 그들은 만화책을 좋아했다는 거죠. An effort. 뭔 노력입니다. 무슨 노력입니까? To interest his children and others. 그의 아들들과 다른 사람들의 흥미를 진작시키고자 하는 노력의 일환으로서 he came up with idea. 그는 뭔가의 생각을 해내네요. Came up with는 무슨 뜻이다? 생각해내다 이런 뜻이죠. Of reading comic book. 뭘 통해서요? 자, 뭔가에 대한 생각인데 무슨 생각이냐? Reading classic이죠. 고전을 익히자는 생각을 해냈습니다. 뭘 통해서요? Through the comic book. 자, 만화책을 통해서 뭔가의 흥미를 이끌어내보자 라는 문장이죠.
전반적인 문장 보니까 본인은 고전 문학을 굉장히 좋아했는데 자기 애들이 안 읽었다 이거죠. 그래서 자, 뭘 통해서? 만화책을 통해서 한번 익혀보자. 이런 문장이 나왔죠. 그 다음에 문장 보니까 then 나왔네요. Then. 자, 선생님이 뭐 써놨어요? 자, 하이라이트 해놨죠? Then. 자, 조금 이따 설명 나오겠지만 이렇게 결과를 나타내는 연결사가 나왔어요. 그 결과, 그런 다음에 이거죠. 그런 다음에 he began the classic comic book company. 자, 만화책 회사를 만들어냈다는 거죠. 언제? 1940년도에 만들어냈다. And published the successful. 그리고 published the successful comic books. 성공적인 만화책들을 publish 했다. 이 말이겠죠. 출간해냈다. Such as Tom Sawyer and then Romeo and Juliet. 톰 소여와 로미오와 줄리엣 같은 이런 책들을 출간해냈다. 자, 이 문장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요. 본인은 만화책을, 고전을 좋아했지만 자기 애들한테 읽힐 수가 없었다. 그래서 어떻게 했다? 만화책 회사를 만들어냈다. 결과란 문장이 then에서 잡히죠. 핵심 포인트는 이거야. 알겠죠? 그러면서 문장을 보니까 Why children want a comic book? 왜 애들이 comic book을 좋아하느냐? 자, 아니죠. 이런 내용 자체가 없었죠. Beginning of the classic comic book. Classic comic book에 대한 시작. 뭡니까? 고전 만화책에 대한 시작이 어떻게 됐느냐? 라는 문장이죠. 일단은 주제 문장이라는 것은 우리가 문장을 통해서 핵심어들이 나와 있는 글들을 통해서 봐라. 일단 comic book이 나왔는데 1번하고 2번인데 애들이 원하는 건 아니었고요. Comic book의 beginning이죠. 왜 어디서 나왔다? Then에서 나왔죠. 답은 2번에 나서 나왔겠네요. Tom Sawyer Exciting Story 이런 문장은 안 나왔죠. How to choose a good classic literature. Good classic literature를 좋아하는 것은 본인이었기 때문에 choose라는 말도 안 나왔다 이거죠. The good point of reading classic literature. 자, 고전 문학을 읽는 데 있어서 좋은 관점은 무엇이냐? 라는 문장이죠. 자, 우리가 이 문장에서 봤을 때는 어떻게 본다? 기본적으로 본인은 뭘 좋아했어? 고전 문학을 좋아했는데 애들이 익힐 수가 없었어. 그래서 부연 설명이 나와 있고 뭐가 나왔다? Then 하면서 그런 다음에 그 결과 뭐 했다라는 힌트가 나오죠. 그래서 우리는 then에서 잡아볼 수 있는 문장이었다 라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